오늘도 다용도실 공사 이어가는데요. 오늘은 타일 작업을 할 겁니다. 예전에 제가 타일 지그를 만들었었잖아요. 타일 지그 만드는 영상은 백팔십일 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오에스비 판 위에다가 석고보드를 붙이고 있잖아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오에스비 합판에다가는 바로 타일 시공을 못합니다. 타일 접착제인 세라픽스 사용 설명서에도 합판에 붙이면 안 된다고 되어 있지만 어, 구조적으로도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 화장실 같은 경우에 만약에 바로 타일을 붙인다 그러면 백 퍼센트 문제가 생긴다고 봅니다. 석고보드 고정은 오공본드 칠하고 그리고 타카로 고정한 후에 아연피스로 일일이 전부 다 체결을 해줬어요. 그래야 나중에 들뜸 현상이 없죠. 지금 석고보드 붙이는 일은 금요일날 퇴근하고 와서 잠깐 하는 겁니다. 토요일날 일을 하기 위해서죠. 토요일날 아침입니다. 벽돌 샤워부스 그 조적하려고 블록을 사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타일 붙인 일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예전에도 보셨죠? 지금 바닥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를 띄웠습니다. 그 이유는 이 이십 센티미터 높이까지 이제 방통이 쳐지고 마감재가 깔리거든요. 그래서 저 위로 이렇게 붙일 겁니다. 대개 이제 업자들 같은 경우는 중간부터 붙이는데 저는 아랫단에 틀을 만들어 놓고 올려 붙이는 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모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누구나 이 영상을 보시면 타일 시공이 가능하게끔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이제 길어지다 보니까는 조회수는 많이 안 나오는데요. 어차피 저는 필요한 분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주기 위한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오늘도 자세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정하여 있는 판재가 구 티짜리 오에스비 합판 쪼알입니다. 지금 저 폭이 한 이 점 사 미터 정도 되는데요. 넓이가 저기에 이제 타일 육백 각짜리, 삼백에 육백 각짜리가 네 장 정도, 네 장이 채 안 들어가죠. 그렇게 붙여질 겁니다. 어, 대개는 타일 붙일 때 벽에 접착제를 먼저 바르고 타일을 붙이잖아요. 근데 저는 초보다 보니까 타일 붙이는 작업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접착제 붙이는 일이 어려웠습니다. 너무 돼지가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이게 좀 오픈 타임이라고 하죠. 오픈 타임이 삼십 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또 빨리빨리 붙일 수도 없고. 근데 그래서 고안해낸 게 지금 보시는 저 타일 지그입니다. 저 이름을 붙였어요, 제 아들이. 저걸 뭐라고 붙였는 거니? 에스씨 평탄대로. 톱니고대는 육 밀리미터짜리인데요. 길이가 짧아서 이백칠십 밀리미터짜리로 바꿨습니다. 에스씨는 제 이름의 이니셜이고요. 이제 평탄대로라고 이렇게 붙였습니다. 앞으로 이제 저걸 평탄대로라고 <laughs> 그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만들어서 사용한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아직 손에 익숙지는 않지만 사용해보니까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무엇보다 접착제가 고르게 붙어가지고 벽면에 붙이면 평활도 잡는데 굉장히 쉬웠어요. 타일에 삐져나온 부분은 저런 식으로 긁어준 후에 벽면에 붙여야 좀 깔끔했습니다.
어, 망치로 두드려서나 밀착시킨 후에는 저렇게 삐져나오거나 오염된 타일 본드는 다 닦아줬습니다. 그리고 어, 평탄 크립을 끼우는 거죠. 평탄 크립은 일자형이 있고 십자형이 있는데 방금 끼운 것은 일자형입니다. 타일과 타일 사이에 평활도를 잡아주는 거죠. 단차가 생기지 않도록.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황원장 유튜브라고 있습니다. 그분이 만든 건데 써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 다용도실 밑작업 할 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판넬도 그렇고 판넬 위에 오에스비 합판 그리고 석고보드 마감까지 평활도를 정확히 잡아줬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시공하면서 보니까 굳이 평탄 클립을 안 써도 되겠다는 생각도 들긴 했습니다. 지금 끼운 것은 십자형 평탄 클립인데요. 글자 그대로 십자형입니다. 십자형은 위로 이제 타일을 올려서 붙일 때 가로줄과 세로줄을 정확히 맞춰야 되잖아요. 그 세로줄을 맞추고 또 가로줄을 맞추는데 상당히 유용했습니다. 일자형 평탄 클립하고 십자형 평탄 클립을 다 쓰고 이제 떼어낸 다음에 저런 식으로 스페이스로만 끼워서 쓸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방금 끼운 것은 스페이스로 활용을 한 것이고요.
시멘트 벽면이라고 하면은 미장을 아무리 잘해도 평활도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판넬 위에다 오에스비 붙이고 그리고 석고보드를 평활도를 정확히 맞춰서 시공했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간격과 간격만 조정해 가지고 끼우면 초보자라더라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타일 본드는 수용성이라 나중에 이제 젖은 걸레로 닦으면 잘 닦이긴 하는데요. 어, 기왕이면 저렇게 미리 굳지 않았을 때 닦아주는 게 좋고, 특히 줄로 나올 틈새 있잖아요. 세로줄, 가로줄. 그 부분은 어, 본드가 삐져나오지 않도록 닦아내야 나중에 줄눈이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타일 자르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백에 육백짜리라 있잖아요. 삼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짜리인데 지금 저기 가로 방향으로 해가지고 삼십 센티미터 부분 커팅은 아주 쉽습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몇 번만 해보면 금방 할 수 있고요. 이게 좀 잘라낸 부분은 이제 공간이 생기잖아요. 그 공간 부분을 채우지 않고 저런 식으로 긁어가지고 타일 본드를 붙이면 역시 깔끔합니다. 타일 붙이는 일이 처음에는 걱정이 참 많았습니다. 잘 될까? 이런 생각 때문이었죠. 평활도도 잘 맞아야 되고 가로 세로 줄도 잘 맞춰야 되기 때문이죠. 근데 지금 막상 해보니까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그 평탄대로에다가 접착제를 골고루 발라서 붙이면 딱딱 잘 붙으니까 나름 재미있었습니다. 어, 무엇보다 타일 붙이는 일은 저렇게 공간의 변화가 확실히 두드러지잖아요. 어, 일을 할수록 표시가 잘 납니다. 근데 그 부분이 이제 재밌는 거죠.
어, 물론 힘은 듭니다. 근데 천천히 하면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시공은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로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잖아요. 근데 세로 쪽도 저런 식으로 딱 자르면 잘 잘립니다. 어, 절단하려고 폭을 요 가이드 있잖아요. 가이드로 딱 맞춰 놓고 저런 식으로 자르면 여러 장을 갖다가 똑같은 폭으로 자를 수가 있죠. 타일 자르는 일이 언뜻 보면은 굉장히 고난도의 기술이 필요한 것 같아 보이잖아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또 손잡이를 그냥 살짝, 아주 살짝 밀고 살짝 눌러주면은 툭 잘립니다. 서너 장 정도 연습해 보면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천장에는 다시 석고보드 한 장이 올라갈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감안해 가지고, 어, 절단을 했습니다. 타일을 절단할 때는 여유폭이 오 센티미터 정도는 돼야 절단이 됩니다. 어, 따라서 전체적인 높이를 계산해 가지고 마지막 장이 오 센티미터 이상은 되게끔 해야 잘라서 쓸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오 센티미터 미만, 뭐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같은 경우는 절단해서나 끼우기가 힘듭니다. 어렵죠. 막 그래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그라인더로 자를 수밖에 없겠죠. 어, 지금 저 타일을 기역자로 오려내야 됩니다. 한쪽 면만 그라인더로 치고, 어, 나머지 한쪽은 커터기를 이용해 잘라도 되는데, 어, 오늘은 그라인더로 자르는 거 보여드리고 다음에 한쪽은 그라인더, 한쪽은 타일로 커팅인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런 식으로 모르는 부분 한쪽이 얇잖아요. 그래서 망치로 두드리면 자칫하면 깨집니다. 지난번에 반대편 할 때 한번 깨먹었잖아요. 이렇게 손으로 살살 두드려주면 좋고, 망치로 두드릴 경우에도 그 넓은 면 쪽, 넓은 쪽을 그 두드려줘야 그 좁은 쪽이 이제 깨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평활도를 살살 맞춰져 가면서 이렇게 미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 육 밀리미터짜리지만 이 균일하게 전체가 다 도포가 되기 때문에, 예, 제가 이쪽 벽면 시공하면서 보니까는 아주 균일하게 잘 그 단차 없이, 예, 울퉁불퉁하지 않게 접착이 잘 됐습니다.